시작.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관리들과 백성을 불러 모으고 이르되 너희가 이 사람이 백성을 미혹하는 자라 하여 내게 끌고 왔도다. 보라, 내가 너희 앞에서 신문하였으되 너희가 고발하는 일에 대하여 이 사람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고 헤롯이 또한 그렇게 하여 그를 우리에게 도로 보내었도다. 보라, 그가 행한 일에는 죽일 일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때려서 놓겠노라. 무리가 일제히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없이 하고 바라바를 우리에게 놓아 주소서 하니, 이 바라바는 성중에서 일어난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로라. 빌라도는 예수를 놓고자 하여 다시 그들에게 말하되 그들은 소리질러 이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하는지라. 빌라도가 세 번째 말하되 이 사람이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나는 그에게서 죽일 죄를 찾지 못하였나니 때려서 놓으리라 하니, 그들이 큰 소리로 재촉하여 십자가에 못 박기를 구하니 그들의 소리가 이긴지라. 이에 빌라도가 그들이 구하는 대로 하기를 언도하고 그들이 요구하는 자 곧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를 놓아주고 예수를 넘겨주어 그들의 뜻대로 하게 하니라. 아멘, 아멘. 예, 오늘은 묵상할 시간을 갖지 않고 그냥 말씀으로 같이 나누는 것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내용을 어, 이해하려면, 어떤 내용이 오늘 움직이고 있는가를 이해하려면 한번 바둑에서 이야기하는 복기를 한번 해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복기를 해보면요, 찬찬히 순서대로 진행되어지는 과정이 있습니다. 이 고난주간 일주일 동안에 그 진행되는 과정 속에서 첫 번째 이런 사건, 두 번째 이런 사건, 세 번째 이런 사건, 그래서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다섯째 날 이렇게 차근차근 진행되어진 경과가 있습니다. 이 예수님의 고난의 이 진행 경과는 우리가 걸어가야 될 삶의 길과도 같기 때문에 주님께서 그 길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거든요. 그런 점에서 한번 다시 한번 월요일부터 복기를 한번 하면서요, 한번 오늘은 어떤 사건이, 그리고 내일은 또 어떤 사건이 벌어질 것인가, 그 내용 속에 순서적으로 들어가 있는 내용이 있기 때문에 아마 복기를 하다 보면 내일의 이야기가 어떤 사건이 될 것인가도 한번 예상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첫 번째로 월요일 날은요, 핵심 키워드만 가지고 한번 나눠봅니다. 월요일 날 첫째 날은 감람산 겟세마네에서의 기도를 이야기합니다. 겟세마네에서 기도는 결국은 무슨 얘기냐면요, 결단입니다. 결심이고요. 물론 그동안도 십자가의 결심을 가지시고 예루살렘으로 끊임없이 전진해 오셨고, 겟세마네에서는 온전하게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놓아서 이제 십자가의 길을 가신다는 것, 자신의 모든 의지와 뜻을 다 굽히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다 내어놓는 시간이 바로 겟세마네 기도였습니다. 그 기도가 이제 십자가로 담대하게 갈 수 있는 길을 열어간다는 것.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로 겟세마네의 기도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 우리의 모든 의지를 다 꺾는 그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제 십자가는 이제 당연히 걸어가야 될 삶의 길이고요. 그래서 겟세마네에서 붙잡히시고 둘째 날 화요일 날은요, 키워드가 ἐγώ εἰμι입니다. 겟세마네에서 붙잡히시는 것은 ἐγώ εἰμι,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라는 히브리어 원어 에흐예를 헬라어로 만들어 놓은 것이 바로 ἐγώ εἰμι, 내가 그니라, 내가 바로 그다. 바로 그 얘기는 뭐냐면요, ἐγώ εἰμι, 즉 에흐예가 히브리어 성경에서 삼 장에, 출애굽기 삼 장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바로 출애굽의 역사가 펼쳐지는 단어입니다. 하나님 스스로 있는 자가 하나님의 백성을 이끌어 가시고 구원의 길로 이끌어 가신다는 거. 이건 무슨 얘기냐면요, 이제 겟세마네에서 결심하신 것은 뭐냐면 인류의 구원을 위해서 이제 출애굽의 완성을 이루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중입니다. 출애굽은 시작이었고요, 구원의 시작이었고, 그건 육신의 구원의 시작이었고, 이제 예수님께서 스스로 있는 자가 되셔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면 인류 전체가 죄로부터 해방되어지는 구원의 완성이 이루어지는 역사가 펼쳐진다는 것, 그것을 둘째 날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인류의 구원을 완성시키기 위한 의도를 가지고 계신 십자가로 나아가신다는 것. 그래서 어제는 이제 무엇을 보여주냐면요, 그 십자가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인가, 바로 모든 죄악들이, 인간의 죄악들이 다 드러납니다. 어제는 그거였습니다. 모든 죄악들이 다 드러나며 그 안에서 무엇이 키워드로 등장하냐면요, 빌라도와 헤롯이 그날에 친구가 되었다, 원수였는데 친구가 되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죄악된 것으로 한통속이 되어서 친구가 되었다는 얘기거든요. 하지만 예수님의 십자가는 무엇을 하기 위한 의도가 있느냐면요, 모든 죄를 다 사함받고 그 죄가 다 사해진 존재들이 하나로 뭉쳐질 때 더 이상 끊어지지 않는 친구가 될 것이고, 더 이상 끊어지지 않는 형제자매가 될 것이며 한 가족이 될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자가의 의미는 바로 우리를 죄 가운데 거하면서 그저 자기들 입속이 맞아서 하루 그냥 만나서 친구가 되는 것, 그 정도를 이루어 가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대속의 죽음은 우리를 영원한 친구, 영원한 가족으로 만들기 위한 그런 목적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어제는 같이 나눠보았습니다. 하지만 죄가 해결되어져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이제 뭐가 필요할 것인가? 이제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주님께서 십자가의 죽음의 길로 넘겨지실 겁니다. 죽음의 길로 넘겨지시면서요, 오늘은 넘겨지는 날이거든요. 이제 십자가를 질 것이라고 죽음의 길로 넘겨지는 날인데, 이 넘겨지는 날에 가장 중요한 단어가 무엇일까? 죽음으로 넘겨지는데 무슨 단어가 등장해야 될 것이냐면요, 결코 자신의 죄 때문에 죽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 분명히 드러나야 될 것이고요. 이것은 대속의 죽음인 것이라, 우리의 죄의 대속을 위한 것이라. 그래서 누군가가 누군가가 살아나는 역사가 펼쳐질 겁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로 넘겨질 것이고 죽음으로 넘겨질 것이고요. 어떤 한 사람은 그 예수님이 죽음으로 넘겨지는 덕분에 살아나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대속의 죽음이라는 것을 그대로 보여주기 위한 의도가 그대로 그 안에 그대로 들어가 있는 것이 바로 오늘의 내용 속에 등장할 겁니다. 그러면 이제 그 다음 날은, 내일은 무슨 얘기가 나올 것인가? 대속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났다면 바라바가 살아나잖아요. 바라바가 살아났다면 이제 그 다음에 바라바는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될 것인가? 내일은 그걸 보여줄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누구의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야 될까요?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 이제 그 뒤를 따라가는 삶이 구원받은 자가 걸어가야 될 삶의 길이라는 것. 그래서 구레네 시몬의 이야기가 등장할 겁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의 뒤를 따라가는 자가 바로 진정한 제자일 것이고, 그리고 진정한 구원의 체험을 가진 자라는 것을 보여주는 역사가 진행될 겁니다. 그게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된다는 얘기고요. 바로 구레네 시몬은 유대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했던 유대인, 바라바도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알지 못했던 유대인이고요. 하지만 그 유대인이 예수 그리스도께로 회심하여 이제 십자가를 지고 같이 나아간다면 이제 영원한 생명 속에 거하는 존재가 될 것이라. 천천히 천천히 우리가 가야 될 길을 보여주시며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루신 것이 무엇인가를 알려주는 것이 바로 십자가의 길이라는 것. 그래서 오늘은 두 가지 내용만 크게 부각될 겁니다. 무슨 얘기가 될 것이냐면요, 예수님은 자신의 죄 때문인가, 우리의 죄, 우리의 죄 때문인가, 그리고 또 무죄하신 분인가, 그런 내용이 그대로 등장할 겁니다. 한번 읽어봅니다. 자, 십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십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관리들과 백성을 불러 모으고, 빌라도가 나오고요, 대제사장이 나오고요, 관리들이 나오고요, 백성이 나옵니다. 모두가 다 한 통속이 되어 있습니다. 모두가 다 어우러져 있습니다. 그냥 무리라고 하면 될 터인데 여기에 세세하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빌라도도 속하고요, 대제사장들도 속하고, 관리들도 속하고, 백성들도 속하고, 모두가 하나가 되어서 누구를 죽음으로 넘겨가고 있다는 얘기냐면요, 예수 그리스도를 죽음으로 넘겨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모두가 어떠한 상태인가, 이들의 죄악이 무엇인가, 그것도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이렇게 모두가 한 마음이 되어서요, 십사 절 보시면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십사 절 같이 시작. 이르되 너희가 이 사람이 백성을 미혹하는 자라 하여 내게 끌고 왔도다. 보라, 내가 너희 앞에서 신문하였으되 너희가 고발하는 일에 대하여 이 사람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고. 빌라도가 세 번을 선포합니다. 무엇을 선포하느냐면요, 이 사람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다가 삼세판 세 번이나 선포되어집니다.
세 번이라는 의미 속에 어떤 의미가 들어가 있을까요? 세 번이라는 의미 속에 예수님은 절대로 죄가 있는 분이 아니라는 것을 그대로 증거하고자 하는 의도가 들어가 있습니다. 세 번은 결심과 결단을 의미하는 거고요, 확고한 증거를 의미하는 것이 바로 이 삼이라는 단어 속에 들어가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은 자신의 죄 때문에 죽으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빌라도가 이걸 누구에게 얘기하고 있느냐면요, 너희 앞에서 너희가 이 백성을 미혹하는 자라 하여 내게 끌고 왔는데, 미혹하는 자라고 해서 끌고 왔는데, 그런데 신문을 했는데 전혀 죄를 찾지 못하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신문했는데 누구 앞에서 신문을 했다라고 되어 있냐면요, 너희 앞에서 신문하였으되 너희가 고발하는 죄를 찾지 못하였다. 빌라도가 자신 혼자 예수님을 데리고 들어가서 신문한 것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모든 사람이 보는 앞에서 신문했고, 즉 누명을 씌우는 사람들 앞에서도 신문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무엇을 찾지 못했다는 얘기냐면요, 죄를 찾지 못했다. 그럼 명명백백 고발하는 사람들 앞에서도 무죄하다는 것이 그대로 드러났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중입니다. 결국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요, 예수님은 절대로 자신의 죄 때문에 죽음의 길로 가는 존재가 아니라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대속의 죽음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죄가 없다, 죄를 찾지 못하였다. 헤롯도 또한 그렇게 하여 우리에게 도로 보냈다라고 얘기합니다. 어느 누구도 예수 그리스도의 죄를 찾지 못했다. 그럼 지금 여기 보시면 대제사장들과 관리들과 백성들은 무엇 하고 있는 중이냐면요, 유대인임에도 불구하고 십계명의 아홉 번째 계명을 어기고 있는 중입니다. 거짓 증거하고 있는 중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어긴다는 얘기는 뭐냐면요, 누가 죄인인지 보시라는 얘기예요. 예수님이 죄인이 아니라 예수님을 고발하고 있는 모든 존재들, 바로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모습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면 이제 죄가 없는 분이기 때문에 이제 무슨 사건이 벌어질 것인가? 이것은 명명백백 자신의 죄 때문에 죽어가는 것이 아니라 대속의 죽음이라는 것을 그대로 보여주셔야 될 겁니다. 그래서 누가 살아나는 이야기가 등장할 거냐면요, 이제 바라바라는 이름이 등장할 겁니다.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십팔 절 십구 절 한번 읽어봅니다. 십팔 절 십구 절 같이 시작. 무리가 일제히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없이 하고 바라바를 우리에게 놓아주소서 하니 이 바라바는 성중에서 일어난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로라. 민란과 살인, 본래 이게 누구에게 주어져 있는 죄명이냐면요, 예수님께 주어져 있는 죄명입니다. 억울하게 누명을 쓰신 거죠. 근데 바라바는 누명을 쓴 게 아니고요, 정말로 그 일을 저질러서, 즉 백성들을 미혹했고요, 미혹해서 이끌었고요, 거기에 덧붙여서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지 말라고 하는 그런 민란을 일으킨 겁니다. 즉 혁명을 일으킨 거죠.
그리고 나서 백성들을 이끌어서 자신이 왕인 것처럼, 자신이 하나님이 보낸 지도자인 것처럼 유대인들을 유혹해서 민란을 일으키고 로마 군병들을 살인해서 결국은 이렇게 감옥에 갇힌 존재입니다. 그럼 누가 죽어야 될 존재인가? 예수님이 죽어야 될 존재가 아니라 바로 바라바가 죽어야 될 존재라는 것은 너무도 분명합니다. 모든 죄악이 그 안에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요. 그런데 바라바가 풀려나는 사건이 펼쳐진다는 것, 이건 무슨 의미가 있는 것인가? 예수님께서 대신 죽는 대속의 죽음을 죽고 계시다는 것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중입니다. 이 바라바가 누구일까? 바라바라는 이름만으로도 상당히 의미가 있습니다. 바라바라는 이름이 등장할 때마다요, 민란과 살인이라는 단어가 등장한다. 반드시 죽어야 될 존재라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형 언도가 내려진 존재였을 겁니다. 거기에 덧붙여서 바라바라는 이름 속에 들어가 있는 의미, 바라바, 바르 아바, 바르 아바, 네, 바르 아바. 이 아람어에서 바르라는 단어는 이 아들이란 뜻이고요, 아바라는 단어는 아버지란 뜻입니다. 그럼 해석하면 어떻게 될까요? 합치면 바라바, 바라바, 누구의 아들이요? 아버지의 아들이란 뜻입니다. 이건 누구를 상징하는 의미가 들어가 있을까요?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이잖아요. 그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이 죽으면서 죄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 극악한 죄로 인하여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아버지의 아들이 되는 역사가 펼쳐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의도가 바라바라는 이름 속에 그대로 들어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대속의 죽음으로 십자가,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역사가, 하나님 아버지 아들이 되는 역사가 펼쳐지는 겁니다. 바로 그것이 바로 바라바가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라는 얘기거든요. 자, 그런 점에서 바라바가 이런 대속의 죽음으로 인하여 아버지 아들로, 즉 하나님의 아들로 다시 한 번 더 거듭나는, 그리고 구원을 받는 길로 가고 있다는 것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이 있다면요, 예수님께서는 죽음으로 넘겨져야 된다는 것, 그것이 분명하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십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보면요, 계속해서 나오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 전까지는 이 단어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단어가 나옵니다. 어떻게 죽어야 될 것인가 한번 읽어봅니다. 이십일 절만 한번 읽어봅니다. 이십일 절만 같이 시작. 그들은 소리질러 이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하는지라. 어디에 못 박으라고 되어 있나요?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되어 있습니다. 왜 하필이면 십자가일까? 왜 이 사람들이 십자가를 얘기할까? 이게 사람들의 의도 속에서 나온 것일까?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것일까? 하필이면 왜 십자가에서 대속의 죽음을 죽게 하시는 것일까? 왜냐하면요, 십자가는 그 당시에 아주 극악한 형벌 중에, 극악한 죄인들을 다루는 형벌 중에 하나가 바로 십자가입니다. 정말 최악의 형벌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가장 극악하지 않으면 이 십자가 형벌이 내려지지 않습니다. 그 정도로 무섭고요, 그 정도로 고통스러운 형벌이 바로 십자가의 형벌입니다. 보통 십자가 형벌에 대해서 이게 기록을 남겨진 것을 보면요, 약 삼 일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죽는데요.
삼 일 정도 걸리는데 이 십자가에 달려서 하루아침에 그냥 한순간에 한두 시간 만에 죽는 게 아니라는 얘기거든요. 피를 흘리고 흘리고 그리고 지치고 상해서 나중에는 이게 십자가에 달려서 호흡을 해야 되는데 축 처져서 호흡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몸이 위로 올라와야 이렇게 몸을 추스르면서 호흡을 할 수가 있는데 나중에는 기력이 다 떨어서 올라올 수 없는, 그러다 보니까 심장이 파열되어지고 심장이 파열되면 피와 물이 이렇게 분리가 된다고 합니다. 그런 점에서 예수님의 죽음 자체가 어, 그런 모습들이 그대로 들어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얼마나 고통스러운 형벌인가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중입니다. 그런 점에서 십자가는 가장 극악한 죄인들이 달리는 장소라는 것, 그것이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십자가라는 것은 유대인들에게 정말 이건 말 그대로 저주를 상징하는, 하나님의 저주를 상징하는 그런 표대가 되는 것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신명기 이십일 장 이십삼 절에 보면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를 받은 자라고 분명히 기록되어 있거든요. 그럼 유대인들에겐요, 나무에 달려서 죽는 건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서 죽는 것이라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럼 유대인들은, 대제사장들과 관리들은요, 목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나무에 달려서 죽었으니 이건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존재가 아니냐, 그러니 너희들이 절대로 따라갈 필요도 없고 따라가서도 안 된다, 너희도 같이 저주받는 존재가 될 것이라. 그걸 보여주고자 하는 의도가 들어가 있는 것이 바로 이 십자가 형벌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십자가에 매달라라고 큰소리치는 중이거든요. 아무도 예수님을 따라가지 못하도록 만들기 위해서, 그리고 우리를 거역하면 이와 같이 극악한 형벌 속에, 고통 속에 죽게 될 것이라는 것을 아주 전시효과로 보여주는 그런 의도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걸 쓰셔서 무엇을 하시냐면요, 우리의 모든 극악한 죄를 다 사하시는 통로로 삼으시고, 그리고 거기에 덧붙여서요, 우리의 모든, 우리가 받아야 될 모든 저주를 예수님의 몸에 다 쏟아부으심으로 우리는 축복의 길로 가게 만들어 주시는 것, 그것이 바로 십자가 형벌의 하나님의 목적이셨다는 것. 사람들은 자기들의 이속을 차리기 위해서, 자신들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큰 소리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의 모든 극악한 형벌들을 다 사하시고, 그리고 또 우리의 모든 저주를 다 예수님의 몸에 전가시킴으로 우리는 축복의 길로, 생명의 길로 가게 만드셨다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의도 속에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십자가 대속의 의미란 얘기거든요. 그런 점에서 마지막은 무슨 이야기가 펼쳐질 것인가? 이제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보시면요, 바라바는 생명의 길로, 예수님은 이제 죽음에 넘겨지는 길로 우리를 위해서 그 길을 걸어가신다는 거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이십사 절 이십오 절 같이 시작. 이에 빌라도가 그들이 구하는 대로 하기를 인도하고 언도하고 그들이 요구하는 자 곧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를 놓아주고 예수는 넘겨주어 그들의 뜻대로 하게 하니라.
죽어야 될 자를 살려주고 살아야 될 자를 죽게 만드는 것, 우리 주님의 대속의 죽음은 바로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주님이 갇혀서 죽음의 길로 넘겨지자마자 누가 살아났냐면요, 바라바가 살아납니다. 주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생명을 내놓는 그 순간에 우리가 죄에서 생명으로 나아가는 놀라운 역사가 펼쳐지고요, 우리가 바라바로, 즉 아버지 아들로 인정받는 역사가 펼쳐진다는 겁니다. 이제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거기에 이제 답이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바로 이런 대속의 은혜를 입었으니 우리가 어떤 삶의 길을 걸어가야 될 것인가? 이제 바라바라는 인생이 걸어가야 될 삶의 길이 바로 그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십자가 지셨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자동으로 구원의 길로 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은 너무도 분명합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셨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우리가 자동으로 구원의 길로 간다면요, 이 세상 인류는 우리가 전도해야 될 필요도 없습니다. 그들을 하나님의 교회로 이끌어야 될 필요도 없다는 얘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고 우리의 죄를 다 사하신 것은 그것은 은혜이고 맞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뭐냐면요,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의원이 쓸데있다라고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내가 죄인이라고 고백하는 자만이 어떤 체험을 갖게 될 것이냐면요, 바로 구원의 역사 속에 들어가는 역사가 일어날 것이라는 겁니다. 자신이 죄인이라고 인정하지 않는 자, 나는 건강해서 의원이 필요 없다는 겁니다. 나는 의로워서 의원이 필요 없고 나는 의로워서 아무런 대속의 죽음도 필요 없다라고 하는 사람들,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 그리고 율법학자들, 그리고 대제사장들, 자신은 의롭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느 누구도 나를 대신해서 죽어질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바울 사도도 분명히 선포했던 게 뭐냐면요, 바리새인이었을 때 빌라, 빌립보에서 분명히 선포하는 게 뭐냐면요, 율법의 의로는 내가 흠이 없었노라라고 분명히 선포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바리새인의 삶으로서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었다라고 분명히 선포하고 있거든요. 바로 그것이 유대인들이 살아가고 있는 삶의 모습입니다. 이런 사람들과는 화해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내가 죄인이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가 없이는 내가 구원받을 수 없는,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그대로 인정하고 무릎 꿇고 주님 앞에 자복하며 회개하는 존재들, 그런 존재들만이 주의 구원의 은혜를 체험하며 주님과 함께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갈 수 있을 것이라는 것. 이제 바라바가 걸어가야 될 길이 무엇인가? 유대인들이 걸어가야 될 길이 무엇인가? 우리도 예수님을 십자가로 몰아갔고요. 우리의 죄 때문이거든요. 그리고 모든 유대인 당국자들도, 그리고 빌라도도, 헤롯도, 이 모든 사람들이 구원의 길로 갈 수 있는 길, 바로 그것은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주님 앞에 나와 자신들의 죄를 자복하고 죄인이었음을, 우리의 죄 때문에 주님께서 십자가 지셨음을 고백하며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속죄의 제사를 우리가 드리는 것, 그리고 회개하며 자복하고 나아가는 것, 바로 거기에 구원의 길이 있다는 것을 분명히 안다면 이제 내일 펼쳐져야 될 일은 분명히 우리가 깨달아 갈 수 있을 겁니다. 내일 펼쳐져야 될 일은 분명히 예수님의 뒤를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는 삶, 그것이 일어날 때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펼쳐질 것이라는 것을 마음에 새기시며, 우리가 오늘 이 순간에 정말 우리의 죄를 자복하며 주님 앞에 무릎 꿇고 나아가는 존재인가, 아니면 나는 의롭다라고 큰소리치며 내가 스스로 의인이 된 것처럼 그렇게 자랑하며 걸어가는 존재인가, 그것을 마음에 한번 다시 한번 새겨보시면서 우리의 상황들, 우리의 죄된 모습들을 주님과 함께 고백하며 나가는 그런 삶이 되어서 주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 더욱더 크게 물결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같이 한번 어, 두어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요.